폭스바겐 픽업 트럭 아틀라스 탄오크 콘셉트 양산할까 가능성 주목. 사진 폭스바겐 아틀라스 탄오크 콘셉트. 폭스바겐이 픽업 트럭 콘셉트를 공개하면서 출시 여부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해외 자동차 전문 매체 워즈오토는 이십구일 현지 시각 하일리 웨브켄 힌리치 오브컨 폭스바겐 북미법인 씨이오의 발언을 인용, 폭스바겐이 공개한 픽업 트럭 콘셉트 아틀라스 탄오크 애틀리스 타노크는 수출 가능성에 따라 출시가 결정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 아틀라스 탄오크 콘셉트는 폭스바겐이 이천십팔 뉴욕 오토쇼에서 공개한 픽업 트럭 모델로 당초 폭스바겐은 아직까지 아틀라스 탄오크 콘셉트를 양산할 계획은 없다고 밝힌 바 있다. 그러나 웨브켄 씨이오는 폭스바겐이 아틀라스 에스유브이를 러시아와 중동 시장에 수출하고 있다는 점을 언급하면서 소비자 수요와 시장 규모가 적절하다고 판단될 경우 픽업 트럭을 수출할 기회도 있을 것으로 본다고 전했다. 사진 폭스바겐 아틀라스 탄오크 콘셉트. 아틀라스 에스유브이는 미국 테네시주 채터누가 시에 위치한 폭스바겐 공장에서 생산되고 있으며 엠큐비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다. 폭스바겐 아틀라스 탄오크 콘셉트 또한 엠큐비 플랫폼을 바탕으로 제작됐고 아틀라스 에스유브이를 기반으로 한다는 점에서 양산될 경우 해당 공장에서 생산될 가능성이 높다. 폭스바겐은 채터누가 공장의 생산 규모 확대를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폭스바겐 북미 법인에 따르면 북미 풀사이즈 트럭 시장은 모델과 브랜드에 따른 충성도가 매우 높아 신규 진입이 사실상 어렵고 중형 트럭 세그먼트는 시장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폭스바겐이 아틀라스 타노크를 출시할 필요성이 적다. 다만 다른 주요 시장에서 픽업 트럭에 대한 수요가 높다고 판단되면 북미에서 생산하고 수출하는 방안을 고려할 수도 있다는 분석이다.
웨브켄 씨이오는 그러나 폭스바겐이 픽업트럭 생산이 합리적이라고 결정하는데 기준이 되는 소비자 수요 유무, 연간 목표 판매량, 시장 크기 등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전하지 않았다. 또한 아틀라스 탄오크 콘셉트의 양산 여부는 아직까지 정해지지 않았다. 고도 강조했다. 폭스바겐 아틀라스 탄오크 콘셉트는 미국 시장을 기준으로 중형 픽업트럭 세그먼트에 위치하며 폭스바겐 엠큐비 플랫폼을 바탕으로 제작된 최초의 픽업트럭 모델이다. 사진 폭스바겐 아틀라스 탄오크 콘셉트. 아틀라스 탄오크 콘셉트는 최고 출력 이백칠십육 마력을 발휘하는 삼 점 육 리터 브이육 엔진을 장착했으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고 사 모션 사륜구동 시스템이 채택됐다. 폭스바겐에 따르면 아틀라스 탄오크 콘셉트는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팔 점 오 초가 소요된다. 폭스바겐은 미국 시장에서 픽업 트럭이 매우 중요한 시장으로 강조되는 만큼 아틀라스 탄오크 콘셉트는 소비자와 미디어의 반응을 파악하기 위해 공개된 모델이라고 밝혔다.